3절부터 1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네, 저희 조명을 켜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호수아 9장 3절부터 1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신 후에 마지막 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기브온 주민들이 여호수아가 여리고와 아이에 행한 일을 듣고 그 발에는 낡아서 기운 신을 신고 낡은 옷을 입고 다 마르고 곰팡이가 난 떡을 준비하고 이스라엘 사람들이 히위 사람에게 이르되 너희가 우리 가운데에 거주하는 듯하니 우리가 어떻게 너희와 조약을 맺을 수 있으랴 하나. 그들이 여호수아에게 대답하되 종들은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심히 먼 나라에 왔사오니 이는 우리가 그의 소문과 그가 애굽에서 행하신 모든 일을 들으며 그러므로 우리 장로들과 우리 나라의 모든 주민이 우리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희는 여행할 양식을 손에 가지고 가서 그들을 만나서 그들에게 이르기를 우리는 당신의 종들이니 이제 우리와 조약을 맺읍시다 하라 하였나이다. 또 우리가 포도주를 담은 이 가죽 부대로 새 것이었으나 찢어지게 되었으며 우리의 이 옷과 신도 여행이 매우 길었으므로 낡아졌나이다 한지라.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수아가 곧 그들과 화친하여 그들을 살리리라는 조약을 맺고 회중 족장들이 그들에게 맹세하였더라. 아멘. 네, 성도님들께서 많이 기도해 주시고 또 관심 가져주시고 후원해 주셔서 청년부 수련회는 2박 3일간의 여정을 잘 마무리할 수 있었습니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또 부탁드릴 것은 저희 청년들이 받은 은혜 가지고 세상 가운데 은혜 잊지 않고 살아갈 수 있도록 지속적인 관심과 사랑을 부탁드립니다. 오늘 제목은 여호와께 묻다입니다.
삶은 선택의 연속입니다. 인간으로 우리가 태어난 이상 주님께서 부르실 때까지 끊임없이 저희는 어떠한 상황에 처하게 되고 또 결정하고 또 선택해야만 하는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선택에 따라서 이 상황과 앞날이 바뀌기 때문에 사람들은 최대한 자신의 경험과 지혜를 바탕으로 최선의 선택을 하려고 애씁니다. 하지만 때로는 아무리 애를 써도 이렇다 할 명쾌한 답을 찾는 것이 쉽지 않고, 그리고 심지어 그것을 찾았다고 해도 최선이라고 믿었던 그 결정이 다른 예기치 못한 결과로 이어질 때가 있어서 참 당황스러울 때가 많은 것 같습니다. 특별히 믿는 자는 하나님 앞에서 기도하고 행동해야 할 텐데 삶의 중요한 문제 앞에서 하나님께 여쭙는 그것을 우리는 때로는 잊어버리고 나아갈 때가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나의 경험이나 지혜를 먼저 의지하고 정작 먼저 찾아야 할 하나님께 묻지 않고 행하게 되는 그런 오류를 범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만약 우리가 모든 일에 앞서서 주님께 묻고 다 기도하고 결정한다면 우리의 삶이 주님의 기뻐하는 삶으로 또 주님의 뜻에 합당한 그 삶으로 한 걸음 한 걸음 더 나아갈 수 있을 줄 믿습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먼저 구하는 믿음이 회복되기를 소망합니다. 가나안 정복 전쟁을 수행하는 과정에서 이 여호수아와 이스라엘의 장로들의 이 실수로 이스라엘이 반드시 진멸해야만 했던 그 가나안 일곱 족속 중에 하나였던 히위 족속, 그 히위 족속 안에 기브온 주민과 이 화친 조약을 맺게 되는 것이 오늘 본문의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먼저 일곱 족속은 어디에 등장하는지 아십니까? 여호수아 3장 10절을 보시면 가나안 족속과 헷 족속과 히위 족속, 브리스 족속, 기르가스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여부스 족속, 이렇게 쭉 갓 족속들이 가나안의 일곱 족속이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그 중에 한 족속인 것이죠. 히위 족속 중에 기브온 주민입니다. 그래서 맺지 말아야 할 그러한 화평의 조약을 지금 맺은 것이 문제가 된 것입니다. 이들 하나하나를 그 족속들을 설명할 수는 없지만 이들은 가나안 원주민들을 정복한 후에 그곳에서 정착했던 그런 강력한 족속들이었습니다. 이들에게는 특징적인 것이 있었는데 자신들의 이익에 따라서 때로는 연합하기도 하고 또 때로는 경쟁하면서 공생하기도 했다라는 것입니다. 가나안 일곱 족속들은 무너질 수 없는 이 난공불락의 여리고성이 무너졌다는 그러한 소식과 아이성의 함락 소식을 들었기 때문에 서로 군사 동맹을 맺고 이스라엘을 대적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자신들도 살기 위해서, 아니 그 넘어갈 수 없는 그 여리고성이 다 무너져 버렸기 때문에 자기들이 연합하지 않고서는 하나님을 이길 수 없다고 당연히 생각했을 것입니다. 여호수아 9장 1절부터 2절을 보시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헷 사람과 아모리 사람과 가나안 사람과 브리스 사람, 히위 사람, 이 모든 사람, 여부스 사람의 모든 왕들이 이 일을 듣고 모여서 일심으로 여호수아와 이스라엘에 맞서서 싸우려 하더라라는 것입니다. 앞에서 나열한 이 족속들은 마음을 합해서 군사 동맹을 맺은 자들이죠. 그러나 유일하게 동맹을 맺지 않은 족속이 있었습니다. 히위 족속의 기브온 주민이었습니다. 기브온 주민은 자신들이 살기 위해서 다른 가나안 족속과는 달리 다른 사람들은 살기 위하여 모여서 악을 도모하였지만 이 히위 족속에 속한 기브온 주민은 자신들이 살기 위해서 이스라엘과 동맹을 선택했습니다. 전혀 다른 길을 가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이스라엘이 좋은 마음으로 군사 조약을 맺지 않을 것 같으니 4절과 같이 꾀를 내어서 그들을 속이며 나아가고 있습니다. 먼 지방에서 온 사람들처럼 꾸며서 이스라엘과 화친 조약을 맺으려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이들이 서로 화친하여 조약을 맺으면 군사력이 증가해서 서로에게 좋을 것 같은데 이들이 굳이 조약을 맺으려 할까요? 그리고 이스라엘은 왜 그것을 싫어할까요? 신명기 7장 1절부터 2절을 보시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인도하사 네가 가서 차지할 땅으로 들어가고 네 앞에서 여러 민족 헷 족속과 기르가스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가나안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히위 족속과 여부스 족속과 곧 너보다 많고 힘이 센 일곱 족속을 쫓아낼 때에 2절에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들을 네게 넘겨 네게 치게 하시리니 그때 너는 그들을 진멸할 것이라. 그때에 다 진멸했어야 했는데 그러지 못했던 것입니다. 그들과 어떤 언약도 맺지 말고 심지어 하반절을 보니까 그들을 불쌍히 여기지도 말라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을 차지할 때 가나안 족속들 한 사람도 불쌍히 여기지 마라라고 명령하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스라엘은 기브온 주민들과 화친을, 언약을, 군사적 조약을 맺을 수가 없었습니다. 하나님의 명령이기 때문에 그들을 불쌍히 여겨서도 안 되었던 것입니다. 저희는 이 부분에서 생각할 수 있습니다. 사랑의 하나님이 너무하신 것 아닌가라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그렇지 않습니다. 다 이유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왜 그러면 그렇게 명령하셨을까요? 4절을 보시면 그가 네 아들을 유혹하여 그가 여호와를 떠나고 다른 신들을 섬기게 함으로, 다른 신들을 섬기게 될까봐 가나안 일곱 족속들과 다 손을 잡지 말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가나안 족속들이 아들들을 유혹해서 이스라엘이 다른 신들을 다 섬기게 될까봐 그것을 염려하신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이 가나안 족속 중에 하나인 이 기브온 주민이 자신들의 신분을 속이며 자신들은 가나안 족속이 아니라 먼 지방에서 왔기 때문에 우리가 화친할 수 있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과 이 이스라엘에 속한 장로들은 잠깐은 의심하기는 했지만 마침내 하나님의 말씀에 그 반하는 조약을 맺게 됩니다. 받아들이게 됩니다. 기브온 주민의 꾀가 참 놀라웠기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우선 그들은 자신들이 가나안 족속이 아니라 먼 지방에서 왔다고 하는데 다른 성경을 보면 먼 지방에서 왔던 사람들은 그들을 받아들일 수 있는 여지가 조금 있었습니다. 이후에 본문을 찾아볼 텐데요. 그들의 꾀를 내는 그 모습을 보면은 여호수아 9장 4절에서 5절에 등장합니다. 꾀를 내어 사신의 모양을 꾸미되 헤어진 전대와 헤어지고 찢어져서 기운 가죽 포도주 부대를 나귀에 싣고 그 발에는 낡아서 기운 신을 신고, 이렇게 곰팡이가 난 떡까지 다 준비하면서 우리가 멀리서 왔다, 그래서 곰팡이가 떡에서 생겼다라고 하면서 철저하게 준비해서 그 조약을 맺으려고 나와왔습니다. 그리고는 그것을 여호수아와 이스라엘의 장로들과 함께 이 의논을 나누고, 기브온 주민들은 자신들을 스스로 종이라고 말하면서 완전히 저자세로 하면서 받아달라고 애걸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분, 여기서 또 의문이 생깁니다. 가나안에서 가나안 족속과 하나님께서 가나안 족속과 조약을 맺지 말라고 하셨는데 멀리서 온 족속도 안 되냐라는 것입니다. 아까 전에도 잠깐 말씀드렸는데요. 신명기 20장을 보니까 가나안 일곱 족속 이외에 다른 먼 곳에서 온 자들에게 화평의 여지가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9장 9절에서 자신들은 가나안 족속이 아니라 심히 먼 곳에서 왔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들이 이 사실을 알았는지는 모르겠지만 이스라엘의 그 입장에서는 그들을 받아들일 수 있는 명분은 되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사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의 장로들이 그들을 본 후에 처음에는 의심했다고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그러나 기브온 주민의 치밀한 그 준비성으로 인해서 결국에는 조약을 맺었죠. 근데 이 과정 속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놓친 것이 있었습니다. 그것이 무엇입니까? 14절과 같이 그들이 여호와께 묻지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묻지 않고 화친하여 군사 조약을 맺은 것입니다.
여호수아 9장 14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무리가 그들의 양식을 취하고는 어떻게 할지를 여호와께 묻지 아니하고, 근데 어떻게 행해야 할지 여호와 앞에 전혀 묻지 않고 행동으로 옮겼다라는 것입니다. 이들은 왜 여호와께 묻지 않고 결정했습니까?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수 있습니다. 계속되는 전쟁으로 인해서 이 전쟁 없이 평화를 얻고 싶은 그러한 유혹들도 있었을 것이고, 또는 주님의 말씀을 경시하는 태도 때문에 그랬을 수도 있습니다. 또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그 생각이 자신들에게 독이 되어서 더 이상 주님께 구하지 않고도 주님께서 나와 함께 하시니 나에게 승리를 보장하지 않겠느냐라는 그런 안일한 생각이 있을 수 있습니다. 여튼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런 여러 이유들로 인해서 하나님께 기도하지 않고 여호와께 묻지 않고 행하고 있습니다. 사람은 다급해지면 주변에 믿을 만한 사람들에게 도움을 요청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 일이 사람의 손을 떠나면 적극적으로 자신이 믿는 신을 찾습니다. 이것이 본능이지 않습니까? 그래서 성경 인물 중에 이 사울과 다윗이 참 비교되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요. 먼저 이 사울은 하나님께 묻지 않는 삶을 살아갔습니다. 사실 사울이 이스라엘의 초대 왕으로 세워질 때에는 굉장히 겸손하다는 그러한 평가를 받았던 사람입니다. 그러나 왕이 된 후에 그의 삶은 점차 하나님과의 관계가 멀어져만 갔습니다. 그래서 어떠한 때는 이 블레셋과의 전투를 앞두고 사무엘이 오기로 한 그 시일을 기다리지 못하고 어떻게 했습니까? 먼저 그냥 직접 번제를 드리고 맙니다. 그는 위기의 상황에서 하나님께 묻고 기다리기보다는 자신의 판단으로 행동하는 그러한 경솔한 모습들을 많이 보였습니다. 이 일로 사무엘은 어떻게 평가합니까? 왕이 망령되이 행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꾸짖으며 사울의 왕위가 길지 못할 것을 예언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사무엘상 28장에서는 블레셋과의 전쟁을 앞두고 하나님께서 더 이상 응답하시지 않으시니까 그는 무당을 찾아가서 사무엘의 영을 불러냅니다. 그렇게 도움을 받으려고 합니다. 이 스토리를 통해서 우리는 무엇을 깨닫게 됩니까? 하나님께 묻지 않고 행하는 자의 그 삶은 결국 다른 우상을 의지하며 파멸의 길로 나아갈 수밖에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다윗은 그러한 삶을 살지 않았습니다. 물론 그가 간음과 살인이라는 그러한 큰 죄를 저지르는 연약한 모습도 많이 있었지만 그는 항상 하나님께 묻고 그분의 뜻을 구하는 삶을 살았음을 우리는 본문을 통하여 확인할 수 있습니다.
사울에게 쫓기던 다윗은 이 그일라 주민들이 블레셋의 침략을 당한다는 이 소식을 듣고 부하들이 만류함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두 번이나 하나님께 나아가서 블레셋과 싸우는 것이 옳은지를 여쭙는 모습을 확인하게 됩니다. 사무엘상 23장 2절에서 보시면 이에 다윗이 여호와께 묻자와 이르되 내가 가서 이 블레셋 사람들을 치리이까? 여호와께서 다윗에게 이르시되 가서 블레셋 사람들을 치고 그일라를 구원하라 하시니라. 하나님께 묻고 그리고 물었던 그 내용에 답을 얻은 상태에서 항상 행동으로 옮겼던 것이 바로 다윗의 모습이라는 것이죠. 그리고 사무엘상 23장 4절에도 다윗이 여호와께 다시 묻자오되, 다시 묻고 있습니다. 한 번만 묻는 것이 아니라 자신의 삶의 모든 여정 속에서 주님께 계속 묻고 묻고 나아갑니다. 그리고 그에 대한 응답이 돌아왔을 때에 그것으로 그치지 않고 또 새로운 문제 앞에 주님께 물으며 나아가는 그런 모습이 있는 것이죠. 다윗은 사울이 죽은 후에 헤브론으로 올라가려 할 때에도 하나님께 물었습니다. 사무엘하 2장 1절을 보시면 그 후에 다윗이 여호와께 여쭈어 아뢰되 또 여호와께서 하반절에 올라가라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렇듯 다윗의 삶을 보십시오. 모든 행보를 하나님 앞에 나아가 여쭈어 아뢰는 삶이었습니다. 어디로 가야 할지 알지 못할 때, 어떤 일을 먼저 행해야 할지 알지 못할 때 주님께 묻고 나아갔다라는 것입니다. 다윗은 전쟁에 관해서도 하나님께 많이 물었습니다. 그렇게 물으며 나아갔을 때 내가 너를 구원하겠다, 너희 손에 넘기겠다, 이렇게 응답을 계속 받으면서 살아갔던 모습들을 저희는 보게 됩니다. 이렇듯 여러분, 신앙생활은 우리가 얼마나 완벽하게 사는가에 달려있지 않습니다. 신앙의 이 성패는 우리가 삶의 모든 순간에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며 그분께 나아가고 내가 그분께 묻고 있느냐, 이것이 정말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어떻게 어떠한 일 앞에서 항상 행동이 이어지기 전에 하나님께 기도하고 우리가 묻고 있는지 우리는 다시 한번 나 자신을 돌아보아야 합니다. 나는 하나님 앞에 바로 서 있는가? 하나님을 의지하며 나의 지혜로 뭔가 이 모든 문제와 상황을 해결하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의 상황을 바꿔주실 줄 믿고 또 어떻게 내가 움직이고 어떤 일을 행해야 할지 알려주시는 대로 내가 행동하고자 하는 마음이 있느냐, 우리는 그것들을 점검해야 할 줄 믿습니다. 우리의 인생이 하나님께 인도함 받기를 원한다면 그래서 먼저 물어야 합니다. 기도보다 우리의 행동이 앞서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호수아 9장 14절로 15절 저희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수아 9장 14절부터 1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무리가 그들의 양식을 취하고는 어떻게 할지를 여호와께 묻지 아니하고 여호수아가 곧 그들과 화친하여 그들을 살리리라는 조약을 맺고 회중 족장들이 그들에게 맹세하였더라. 네. 언약을 맺은 지 3일 후에 이 이스라엘이 기브온 주민의 정체를 다 파악하게 됩니다. 이 사실이 이제 오늘 읽진 않았지만 본문 16절에 등장하는 내용이죠. 이스라엘 백성은 다른 족속과 조약을 맺는 그러한 중차대한 일을 앞두고도 기도하지 않았고 조사해 보지도 않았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 묻기는커녕 묻지 않았으면 가만히 있으면 좋을 텐데 묻지도 않고 섣부른 맹세를 하게 됩니다. 경솔한 맹세이죠. 이렇게 생각 없이 내뱉는 이 순간적인 약속이나 이 맹세를 통하여서 비극이 오게 됩니다. 입다 이야기 잘 아시죠? 그는 암몬 족속과의 큰 전쟁을 앞두고 이 전쟁에 나아가기 전에 너무나 승리가 간절했기에 하나님께 이렇게 맹세했습니다. 사사기 11장 30절부터 31절을 보시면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가 여호와께 서원하여 이르되 주께서 과연 암몬 자손을 내 손에 넘겨주시면 내가 암몬 자손에게서 평안히 돌아올 때에 누구든지 내 집 문에서 나와서 나를 영접하는 그는 여호와께 돌릴 것이니 내가 그를 번제물로 드리겠나이다 하니라. 얼마나 경솔한 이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까? 당시 번제는 짐승으로 드리는 제사였는데 사람이 번제를 사람으로 이 번제로 바친다는 것은 상상할 수도 없는 일이었습니다. 게다가 누가 나올지 알 수 없는 상황에서 섣부르게 이렇게 맹세하는 것은 정말 그러지 말았어야 하는데 참으로 안타깝습니다. 입다가 전쟁에서 큰 승리를 거두고 돌아왔을 때 그의 집 문 앞에서 그를 가장 먼저 반긴 사람이 누구였습니까? 자신의 딸이었습니다. 딸은 아버지를 축하하기 위해서 나왔던 것이죠. 그래서 입다는 아주 큰 충격을 받았고 절규합니다. 딸은 아버지의 맹세를 듣고 자신을 바치라고 말하고, 그리고 시간이 흐른 후에 입다는 결국 자신의 맹세를 지키기 위해서 딸을 번제물로 바칩니다. 입다의 이러한 모습이 오늘 본문과 유사합니다. 하나님께 묻지 않고 경솔하게 맹세하며 자신의 욕망을 위해서 성급하게 내뱉은 말이 비극이 되어 돌아왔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참으로 은혜가 되는 것은 이 여호수아와 이 장로들, 이스라엘의 실수 속에서도 주님께서는 주님의 뜻을 이루어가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기브온 주민이 원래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원래 가나안 일곱 족속에 속하여서 이스라엘에게 죽었어야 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어떻게 보면 죽은 사람과 같이 여겨집니다. 사실상 시간 문제이지 죽은 존재와 같은 것이죠. 그런데 기브온 주민의 이 살고자 하는 열망으로 그 방법은 잘못됐지만 꾀를 내고 거짓말함으로 그들은 적어도 하나님을 믿으면서 구원받을 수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 8절, 9절, 10절을 보시면 8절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너희는 누구며 어디서 왔느냐? 9절에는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심히 먼 나라에서 왔사오니 이는 우리가 그의 소문과 그가 애굽에서 행하신 모든 일을 들었다라는 것이죠. 10절에서는 바산왕 옥에게 행하신 모든 일을 우리가 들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음은 어떻게 납니까? 믿음은 들음에서 납니다. 기브온 주민은 하나님에 대해서 부분적으로는 듣고 알았습니다. 그리고 그분이 크고 강하신 능력의 하나님이라는 것도 알았습니다. 완전하진 않지만 나름의 신앙의 고백을 드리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그들은 이 험난한 길을 방법은 잘못되었지만 그럼에도 살기 위해 구원받기 위해서 걸어왔던 것입니다. 가나안 일곱 족속들 중에서 유일하게 하나님을 찾은 자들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이 살아왔던 걸어왔던 그 믿음의 모습들을 그것을 보고 놀라워하고 두려워하기까지 했습니다. 로마서 11장 11절부터 12절은 그래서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한 목소리로 함께 읽었으면 좋겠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내가 말하노니 그들이 넘어지기까지 실족하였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그들이 넘어짐으로 구원이 이방인에게 이르러 이스라엘로 시기나게 함이니라. 그들의 넘어짐이 세상의 풍성함이 되며 그들의 실패가 이방인의 풍성함이 되거늘 하물며 그들의 충만함이리요. 네. 여러분, 본문의 말씀과 같이 택한 자들의 그 넘어짐, 실수와 실패를 통하여서 이방인들이 구원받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기브온은 원래 죽었어야 하는데 이스라엘의 실수로 이방인이 구원을 얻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신실하셔서 언약한 그 백성을 끝까지 책임지시고 구원하십니다. 오늘 자격 없었던 그 기브온 주민들도 주님께서 책임지신 것과 같이 우리의 삶에 우리들도 연약하지만 우리의 인생을 구원하시고 책임지시는 분이 바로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믿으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9장 27절을 보시면 그들이 이스라엘의 속국이 되어서 함께 언약 백성으로 주님의 일을 하게 되는 것으로 오늘 말씀이 끝맺고 있습니다.
비록 이스라엘의 실수로 이방인과 화친하여서 조약을 맺기는 했지만 여호와의 이름으로 맹세한 것을 돌이킬 수 없었고, 그리고 결과적으로는 그들에게 주님의 일을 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집니다. 그리고 주님의 일을 하면서 평생토록 자자손손 대대로 살아갈 수 있는 복을 허락하셨습니다. 여호수아 9장 27절을 보시면 그날에 여호수아가 그들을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서 회중을 위하여 여호와의 제단을 위하여 나무를 패며 물을 깃는 자들로 삼았더라, 이렇게 기록하는 것이죠. 기브온 주민은 구원의 소망이 없고 자격이 없는 자였습니다. 그러나 이 이스라엘의 실수를 통해서 맺어진 언약이라고 하더라도 주님의 그들을 자기 백성 삼아 주시고 구원하심은 멈추지 않았습니다. 허드렛 일이기는 하나 종들이 하는 일이기는 했으나 여호와께서 주님의 일을 하면서 끝까지 살아갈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신 것입니다. 오늘 본문 내용을 쭉 읽어 내려가면서 드는 생각이 있었습니다. 자격 없는 자, 죽었던 자, 기브온 주민이 바로 나라는 그런 생각이 계속 들었습니다. 사랑하는 청년 또 장년 여러분, 저희들이 받은 이 은혜를 가지고 주님 오실 때까지 여호와께서 택하신 곳에서 주님의 나라를 위하여서 우리가 나무를 패며 또 물을 깃는 자로 기쁨으로 또 감사함으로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 우리는 여호수아와 이스라엘의 그러한 실수, 또한 그들의 경솔함을 통해서 잘못된 조약들이 맺어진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놀라운 것은 인간의 실수와 이러한 연약함을 통해서도 주님은 구원의 길을 이루어 가신다라는 것이 참으로 은혜가 되었습니다. 실수로 맺어진 언약임에도 불구하고 신실하신 하나님은 그 약속을 절대로 폐기하지 않으신다라는 것입니다. 물론 주님은 실수가 없으십니다. 이 모든 스토리로 우리가 다 껴 맞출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은혜가 이 속에 묻어나는 것을 우리가 기억할 수 있습니다. 죽어 마땅했던 이 기브온 주민들을 살린 것과 같이 주님께서는 죽었던 우리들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통하여서 회복시키시고 살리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로 우리와 영원한 언약을 맺었습니다. 그리고 이 언약은 우리의 실수나 연약함 때문에 깨지거나 파괴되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의 삶의 모든 순간순간 작은 문제부터 또한 아주 커 보이고 내가 해결 못할 문제로 보이는 그런 모든 상황들 가운데에서 우리가 행동하기에 앞서서 신실하신 주님께 먼저 묻고 기도함으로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의 실수, 실패, 연약한 모습들, 불순종까지도 선으로 바꾸셔서 또 신실하게 인도하시는 그 주님 앞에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청년들은 진로와 또한 여러 가지 직업의 선택의 문제, 또 어떤 직업을 가질지 고민하고 또 유학의 길을 서야 하는지 많은 고민 앞에 있을 텐데, 이 모든 결혼과 배우자의 문제, 많은 문제들을 주님 앞에 구하고 묻고 그 답을 찾아가면서 인생의 여정길을 서시길 소망하고, 또한 장년분들은 이직이나 자녀 양육, 건강한 노후의 그런 모든 생활들, 또 사업의 문제들 고민으로 참 힘들어 하실 텐데, 그 모든 생활들 속에서도 주님 앞에 묻고 그 주님께서 원하시는 주님의 뜻에 맞는 그 답을 얻어서 한 걸음 한 걸음 믿음으로 걸어감으로 주님의 기쁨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희에게 귀한 말씀 허락하여 주시고 여호와께 묻는 삶의 그 중요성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저희의 연약함과 교만함 때문에 눈에 보이는 것을 먼저 의지하고 주님의 뜻을 구하기보다 저희의 지혜와 경험만 의존했던 그 순간들을 고백하며 회개하오니 주님 다시 한번 우리를 일으켜 주시고 이제 모든 삶의 문제, 큰 문제와 작은 문제들로부터 하나님 주님께 아뢰면서 나아갈 수 있는 믿음의 사람으로 성장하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우리가 주님 묻고 하나님 행동했으나 하나님 우리의 연약함으로 인하여서 또 실수하고 실패 속에서 살아갈지라도 하나님 주님 구원의 길을 멈추지 않으시고 끝까지 우리를 지키시고 신실하게 인도하시는 주님을 의지하며 나아갈 때에 주님 앞에 서는 날까지 하나님 주님과 깊이 교제하며 그 기쁨 속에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함께 하시는 주님을 의지하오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